안녕하세요, 베가입니다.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예, 먼저 어, 어제도 방송을 올렸었는데, 어제도 뭐 녹화 방송을 올렸었는데, 지금, 어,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예, 또 오늘도, 어, 방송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어, 비트코인 지금 굉장히 강하게, 어, 단기적으로 강한, 어, 추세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예, 강한 추세로 상승을 해서 어, 중요한 저항들을 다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음, 이제 중장기적인 추세가 상방으로 돌았다고 볼 수 있느냐, 예, 그리고 매수를 해야 되느냐, 매수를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 하나하나 좀 짚어보면서, 예, 말씀드리고자, 예, 오늘 방송 녹화를 하게 되었, 되었습니다. 예, 먼저 이제 지난 방송들에서 제가 계속, 어, 말씀드렸던 내용이 십팔 점 사 케이에서 십팔 점 구 케이 구간, 요 네모 박스 구간이죠. 예, 중장기 추세가 상방으로 돌기 위해서는, 예, 적어도 최소한 요 박스 구간은 돌파를 해야, 예, 돌파를 해야, 어, 그런 어떤 중장기 추세가 좀 돌 수 있는, 예, 상방으로 턴할 수 있는, 예, 턴했다고 확인할 수 있는, 예, 그런 근거가, 어, 작지만, 어, 작지만 생길 수 있다. 예, 음, 이게 첫 번째 관문인 거죠. 예. 음, 그런 말씀을 계속 드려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지금 뭐 십팔 점 이 케이, 십팔 점 삼 케이, 예, 이 정도 수준에 지금, 어, 시세가 와 있고요. 그리고 네 시간 봉 기준으로 십, 어, 십팔 점 구 케이 위에서, 어, 종가 마감을 해줬죠. 종가 마감을 해준, 해준 거고, 아직 뭐 일봉 기준으로는, 일봉 종가 기준으로는, 어, 아직 뭐 십구 점, 아, 십팔 점 구 케이를, 어, 넘겨 놓은 건 아니지만, 예, 네 시간 봉에서 이미 넘겨 넣, 놓았고, 어, 넘겨 놓았기 때문에 뭐, 어, 음, 사실상 이제 돌파했다고, 어, 봐도 되지 않느냐, 예, 돌파했다고 봐도 된다. 예, 그렇게, 어, 그런 말씀을 이제 먼저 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음, 어떤 기존에서의 그런 보수적인 관점, 어, 하-, 하락이 한 발 더 나와 있, 나올 수 있다는 그런 보수적인 관점보다는, 예, 여기 십오 점 사 케이에서, 어, 십오 점 사 케이에서 하락이 마무리된 것이 아닌가. 예, 마무리되고 적어도, 음, 육십구 케이부터 육십구 케이 최고점, 예, 여기부터, 예, 꼭대기부터, 어, 내려온 십오 점 사 케이까지 내려온 이런 이 하락에 대한 조정 반등이 이미 시작된 게 아닌가, 예, 라는, 어, 관점을 가장 먼저 우선하면서, 예, 그 관점 하에서, 어, 이제 그렇, 어, 그렇다면 이제 매수 관점에서 보겠다는 얘기죠. 예, 매수 관점에서 보겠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런 관점 하에서 좀 보겠습니다. 음, 그래서 뭐 <clears throat> 지금 추세 전환이 됐을, 어, 가능성을 지금 먼저 생각을 하는데, 이제는, 예, <clears throat> 음, 그 추세 전환의 가능성을 볼 수 있는 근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육십구 케이부터, 음, 육십구 케이부터, 어, 내려온 육십구 케이부터 여기 이, 어, 최저점까지 내려온 이 하락 추세, 이 하락 추세가 어, 이제 이런 식의 이제 채널로 표현을 한 거죠. 채널이나 혹은 뭐, 어, 하락 추세선, 예, 이렇게 표현을 했을 때 이 하락 추세에서 지금 현재 시세가 벗어나 있느냐, 예, 벗어나 있느냐. 지금 이 하락 추세가 명확하진 않은데, 어, 명확하게 이런 채널로, 어, 그려지진 않지만, 예, 어떻게 지금 이거를 그려보려고 하더라도 이 추세를 지금 이탈했다고 볼 수 있거든요. 이탈, 이탈했, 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로그 차트, 예, 로그 차트에서도 제가, 어, 그려봤는데, 예, 로그 차트에서가 좀 더, 어, 그럴듯해 보이더라고요. 지금, 어, 이 육십구 케이부터의 하락은, 예, 그래서 로그 차트에서도 그려봤는데, 예, 이런 식으로 그리면은 좀 더 이, 어, 채널 안에 좀, 어, 캔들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예, 그런 상태가 되겠죠. 그리고, 어, 최근에 이런 상승으로 인해서 이런 로그 차트에서의 이런 채널도, 어, 상방으로 이탈을 해줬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락 추세가, 어, 하락 추세를 이런 채널이나 추세선으로 봤을 때는, 음, 어, 상방으로 벗어난 것으로 보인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후에, 음, 예, 요 구간, 요 구간 지난 방송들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십이 년 유월부터 이제, 어, 어, 왔다 갔다 하면서 만들었던 요 박스 구간의 하단부, 하단부를 이제 이탈하면서, 음, 올라갈 때는 저항의, 저항의 영역이 되었었는데 그 부분을 지금 상승 돌파를 한 거기 때문에, 예, 그래서 결국에는 뭐, 어, 이런 장기 하락 추세, 어, 중장기 하락 추세, 최고점부터의 중장기 하락 추세를 벗어난 이후에 강한, 어, 저항 영역인 십팔 점 사 케이부터 십팔 점 구 케이까지의, 어, 박스 구간, 여기까지도 돌파를 해줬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어떤, 음, 이미 이 하락 추세가 종료가 됐고, 예, 육십구 케이부터 내려온 하락 추세가 종료가 됐고, 예, 파동 관점에서는 뭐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어떤, 어, 한 파동이 종료가 됐고, 그 이후에 육십구 케이부터 내려온 이 파동에 대한 조정 반등, 예, 조정 반등이 이미 진행 중인 게 아니냐, 예, 그런, 음, 음, 그런 의심을 해볼 수 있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 있겠습니다. 만약에 그게 맞다면, 그게 맞다면 여러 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로그 차트 하에서의 영 점 삼팔이 구간까지 되돌림을 한다면 대략 이십칠 점 오 케이까지, 예, 이십칠 점 오 케이까지 상승할 수 있겠고요. 그게 아니라 일반 차트에서의 뭐 영 점 삼팔이 구간까지 반등한다. 그러면은 삼십육 케이까지도, 어, 반등 가능하기 때문에, 예, 반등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추세 전환이 만약에 됐다면, 추세 전환이 된 게 맞다면 여기서는 이제 이 조정 반등을 노리는, 어, 조정 반등을, 어, 노리는, 좀 길게 보고 노릴 수 있겠죠. 이게 워낙 큰 추세이기 때문에, 예, 조정 반등이라고 할지라도, 어, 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어, 매수 관점에서 보겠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그렇다고 이 추세 전환이 된 게 완벽히 확인이 된 것이냐? 예, 그렇진 않습니다. 아, 예, 그렇진 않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예. 어, 그래서 자, 지금 보시면은, 음, 요 노란색, 어, 부분만 남기고 제가 일단은, 어, 지금 숨겨놨는데, 이 노란색 부분에 보시면은, 어, 저점을 올리고, 그리고 이, 이번에 이제 십육, 어, 여기 십팔 점 사 케이 요 고점을 돌파를 함으로써, 어, 고점도 높이는, 예, 저점과 고점을 높이는, 어, 요런 이제 상승 추세를 만들어 놨습니다. 예, 상승 추세를 만들어 놨는데, 어, 그, 요건 이제 일봉 차트에서 근데 요 정도, 요만큼, 어, 보시면은 이제 뭐 대략 십일월 말 정도, 예, 그때부터의 이제 추세가 상승 추세인 거고요. 상승 추세인 거고, 음, 그렇, 어, 그렇지만, 자, 요거를 이제 좀 더 큰 그림에서 보자면, 큰 그림에서 보자면은, 어, 요런 식으로 또 볼 수가 있거든요. 예, 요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대략, 어, 작년 팔월, 어, 팔월부터, 예, 어, 흐름을 좀 크게 봤, 크게 본다면은, 어, 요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저점은 낮췄지만, 저점, 어, 저점을 낮췄고, 어, 고점도, 음, 아직까지는 높이지 못한, 예, 그런, 어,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요 부분, 요 영역은 또 다시, 음, 아직까지는 이게 하락 추세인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다우 이론, 어, 하에서는 상승 추세는 요 부분, 요 마지막 이제 요 화, 화살표 부분, 요 부분만 이제 상승 추세인 거고, 요 전체 부분은 또 하락 추세인 거거든요. 아직은. 음. 그리고 좀 더 큰 그림에서 본다면, 좀 더 큰 그림, 아, 가장 큰 그림이죠. 요, 요, 요 육십구 케이부터 내려온, 예, 예, 이렇게 본다면은 여전히 고점을 또 낮추고 있고, 어, 저점도 낮추고 있는, 예, 어, 그런 모양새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어, 이런 어떤 큰 그림 하에서, 큰 그림 하에서는, 어, 고점과 저점을, 어, 낮, 어, 높이는 모습을 아직까지는 만들지 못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아직, 어, 상승 추세로의, 어, 전환이 확인이 되지는 않은, 예, 그런 부분들입니다. 예, 그런 부분들이고, 음, 그리고, 음, 또, 자, 주봉으로 가서 주봉의, 어, 이동평균선, 음, 요거는 이제 엠에이거, 이엠에이거든요. 그래서 뭐 빨간색, 어, 이, 어, 십이 이엠에이, 그리고 흰색 이십 이엠에이, 예, 그리고 요, 요, 요 부분은 이제 여기, 어, 작년 십이, 어, 이십일 년 십이월, 예, 이십일 년 십이월 또는 뭐 이십이 년 일월, 예, 이때 거의 일 년 전에, 일 년 전에 데드 크로스 하고 아직 골든 크로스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골든 크로스를 해줘야 해서 이평선 정배열들을 좀 만들어줘야 어떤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확인, 확실하게 확인이 되는 거거든요. 예, 근데 그런데 아직까지는 그런 부분들까지는 되지는 못했다. 음, 예, 그런 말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그렇지만, 그렇지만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해서 모든 확인되지 않은 요소들을 다 확인하려면은 어, 뭐, 이십일 점 육 케이라던가, 이십일 점 육 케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이십오 케이, 뭐 이런 부분들을 다 돌파를 해줘야 되거든요. 음.
돌파를 해줘야 되는데, 어, 거기까지 기다리기에는 너무 멀, 너무 멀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뭔가, 어, 손절 라인을, 어, 관리할 수 있는, 예, 과-, 짧게 손절을, 어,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매수 타점들이 나온다면, 매수, 매수 타점들이 나온다면 아직 확인되지 않은 요소들도 있지만, 확인되지 않은 요소들도 있지만, 어, 확인된 요소들, 아까 말씀드렸던 요러한 이제, 어, 추세에서 이탈했고 강한 저항 영역을 돌파했기 때문에 요런 것들을 근거 삼아, 근거 삼아서, 음, 매수 저, 어, 매매 전략을 가져가 볼 수 있다. 음, 그리고 저는 뭐 그렇, 그렇게 할 거다. 예, 그렇게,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확인된 부분에 대해서, 음, 뭐 매매를 하, 한, 하는 데 있어서, 어, 분할로 뭐 매매를 할 수도 있을 거고요. 분할로 일단 매매를 하고 추후에 더 확인이 됐을 때 그때 이제 더, 어, 추가 시드를, 어, 매, 어, 매매를 하는, 예, 그런 식의 어떤 확률이 높아질 때마다, 어, 코인 비중을 높이는, 예, 그런 식의 매매를 할 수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은 뭐, 어, 처음부터 코인 비중을, 어, 크게 가져가되, 어, 실패했을 때에는 바로바로 손절을 하겠다. 예, 그런 식의 어떤 전략을 가져갈 수도 있겠고요. 음, 그런 부분들은 이제, 어, 각자 개인의 선택일 겁니다. 예, 그런 부분들은 뭐 앞으로 계속, 어, 확, 확인되는 요소들이 있을 때마다 제가 짚어드릴 거고요. 음. 그리고 예, 그래서 이제 구체적인, 이제 지금 현재 상황 하에서 이제 매매 전략을 이제 말씀드릴 건데, 구체적인, 어, 매매 전략을 말씀드리기 앞서서, 어, 기존 방송들에서 이제 말씀드렸던 내용들, 중장기 전략 하에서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었죠. 십팔 점 사 케이에서 십팔 점 구 케이까지의 음, 저항 영역이 돌파되면 그 이후에, 어, 눌림목에서의 어떤 확인 매수 관점을, 어, 가져가겠다. 예, 요거는 이제 어떤 구체적인 전략이라기보다는, 어, 이런 식의 전략을 가져가겠다라고 이제 기존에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 거고요. 예, 그리고 이제 어, 이제 구체적인, 좀 구체적인 매매 전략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네 시간봉 차트로 가서, 네 시간봉 차트로 가서, 음, 좀 지저분하니까 피보나치는 일단 좀, 어, 숨겨 놓겠습니다. 예, 구-, 어, 네 시간봉 차트로 가서, 음, 지금 보시면은 뭐 여기, 어, 십육 점 삼 케이, 예, 여기부터 지금 올라온 이 파동이 지금 보시면 기울기가 점점 가팔라지고 있잖아요. 있지 않습니까? 예, 기울기가 점점 가팔라지고 있고, 네 시간봉에 지금 알에스아이는 지금 과매수 영역으로 들어간 지 오래고요. 음, 들어간 지 오래고, 음, 일봉에서의, 어, 지금 이 알에스아이도 굉장히 지금 과매수권에 지금 가 있습니다. 예. 요거는, 어, 이 자리는 지금 보시면은 요때, 요때 이후, 요때 언제죠? 이천이십일 년 일월입니다. 예. 한참 이렇게, 어, 상승 추세가 강할 때, 예, 이때 이후 지금 알에스아이가 지금 최고점을 찍고 있거든요. 예, 최고점을 찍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서 지금, 어, 바로 매수를 하기는, 매수를 하기는 좀 부담스럽습니다. 부담스럽고, 지금 물론 이 이렇게 올라, 이렇게 올, 이런 강한 모멘텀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가-, 상승 추세가 강하고 상승의 힘이 강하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볼 수도 있겠지만 지금 그래서, 음, 강한, 어, 예를 들면은 뭐 이때, 이때 구간, 뭐 이천이십 년 말부터 이천이십일 년, 어, 이때의 상승, 어, 추세만큼 강하게 지금 올라갈 거냐, 예, 그렇게 보기에는 아직 좀, 어, 불안 요소들이 많이 있거든요. 예, 그게 뭐냐면은 뭐 이를테면은 뭐 적어도, 어, 요 지금 이, 요, 이, 지금 자리 위로도 지금 뭐 여전히, 어, 저항 영역들은 많이 있는데, 저항 영역들은 많이 있는데, 예를 들면은 뭐 이 하락, 요, 요때 하락, 요때 하락분에서의 실린 거래량들, 거래량들에 비해서 지금 뭐 매수 거래량들은 지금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음, 음, 과거에 이런 음봉에서 꼽았던, 내려올 때 꼽았던 이, 어, 하, 하락 거래량들, 이거를 이제, 어, 넘는, 뛰어넘는 거래량으로 돌파를 해줘야, 예, 돌파를 해줘야, 음, 그런 어떤 강한 이게 지금 상승 추세가, 어, 이어질 수 있다. 예, 그런 식의 이제, 음, 관점을 가져갈 수 있을 거고요. 예, 그렇지 않고 지금 일반적인 상황 하에서는, 어, 이 정도의 이런 식의, 어, 강한 상승 추세는 이런 거는 뭐 길게 갈 수는 없고, 길게 갈 수는 없고 결국에는 조정을 할 수밖에 없다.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매매 전략은, 매매 전략은, 어, 음, 이, 이렇게 지금 강하게 상승하는 거를 그대로 올라타는 게 아니라, 어, 이제 조만간 조정이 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뭐 지금 바로 올 수도 있겠지만, 어, 조금 더 올리고 나서, 조금 더 올리고 나서 뭐, 음, 십구 점 육 케이라던가 오 케이, 오 케이에서 뭐 이십 케이 사이, 예, 십구 점 오에서 이십 케이 사이 요 구간에서부터 어, 고점을 만들고 눌린다던가, 예, 물론 뭐 지금 눌릴 수도 있고요. 음, 예, 그런 식의 어떤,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좀 눌리지 않겠느냐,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 그렇게 이제 눌렸을 때, 어, 눌렸을 때 매수 받아볼 수 있는 구간은 십칠 점 오에서 십팔 점 삼 케이 구간, 예, 요 구간을 좀 매수해볼 수 있는 자리로 볼 수 있습니다. 음. 피보나치를 켜보면, 켜보면 지금이 고점이라고, 어, 가정을 했을 때, 어, 이 초록색, 초록색 라인들은 이제, 어, 지지 라인들, 어, 수평 지정 관점에서의 어떤 지저, 지지 라인들을 지금 표시를 해둔 거거든요. 예, 그리고, 음, 이 피보나치 비율 상, 상으로도, 어, 영 점 삼팔이만큼 되돌림을 한다면은, 어, 십팔 점 이 케이 정도가 될 거고요. 영 점 오만큼 되돌림을 한다면은 십칠 점 팔 케이, 예, 정도가 될 겁니다. 예, 그래서 뭐 요런 영 점 삼팔이나 영 점 오 구, 영 점 오 구간, 요, 요런 구간들만큼, 어, 되돌리게 된다면, 음, 어, 되돌, 어, 되돌리게 된다면 그런 구간들이 될 거고요. 그리고 그 구간들 하에서 지지 라인들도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만약에 뭐 좀 더 상승한다 이렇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뭐 십, 어, 십구 점 칠 케이까지 상승한다. 그 이후에 조정 받게 되면은 이 지지 라인들하고, 어, 거의 겹치게 됩니다. 예, 거의 겹치게 되기 때문에, 음, 요런 구간들 하에, 구간들에서, 어, 이제 어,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겠다. 예, 그 구간들은 대략 십칠 점 오에서 십팔 점 삼 케이 정도, 예, 영역이 되겠다. 예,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매수한, 어, 물량들은, 매수한 물량들은, 어, 이제 중요한 이제 지지 라인들이 다 이탈했을 때, 거, 어, 이탈하게 되면 이제 십칠 점 삼 케이를, 어, 깨, 깨면은 모든 지지 라인을 거-, 대부분 이탈한다고 보거든요. 이탈한다고 보고, 그리고 요 노란색 추세선, 이 노란색 추세선은, 어, 근데 뭐냐면은 만약에 지금의 반등이, 어, 지금의 반등이, 어, 자, 에이비씨 반등, 에이비씨 반등으로 그, 그칠 것이다. 그치고 이후에는 깨고 내려갈 것이다. 저점을. 예, 이런, 이런 시나리오의 가능성이 영은 아닙니다. 영은, 이, 아직은 뭐 낮다고 생각하지만 영은 아닌데, 이게 확정이 되는 라인은, 확정이 되는 자리는 요 오비 라인, 예, 영, 오 자, 영 자리와 B 자리, 예, 오 자리와 B 자리를 이은 이 추세선, 이거를 깼을 때, 이거를 깨면은 이 에이비씨 반등이 끝났다라는 게 확정이 돼버리거든요. 예, 파동 이론 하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음, 이, 요 오비 라인, 요거는 이제 최종 마지노선. 예, 어떤 경우라고 하더라도 이 오비 라-, 라인이 이제 깨졌을 시에는 이거를 이제 다섯 개 파동으로 이제 만들지 못하고, 음, 이십 케이를 돌파하기 전에 깨져서 내려와서 여기를 깬다, 만약에. 예, 그때는, 어, 이게 확정, 조정 반등이 끝났다는 게 에이비씨로 끝났다는 게 확정이 되기 때문에, 예, 이때는 이제 모든 물량을 덜어내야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 이제 아마도 이제, 어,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시간을 끌면서 내려올 거기 때문에 이 오비 라인과 아까 말씀드렸던 지저항 관점에서의 그 최종 라인 십칠 점 삼 케이 여기랑은 이제 좀 점점 가까워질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요 부분, 요 영역, 예, 요 영역을 이탈했을 때, 음, 요 영역을 이탈했을 때에는, 어, 어, 최종적으로 이제 뭐 모든 물량이 이제 현물화가 돼야 돼, 아, 저기 현금화가 돼야 되지 않겠느냐, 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눌림목에서 정리하자면은 지금 눌리던 아니면 뭐 조금 더 올라가서 눌리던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되 십칠 점 오에서 십팔 점 삼 케이 구간은 매수를 할 거고요. 그리고 십칠 점 삼 케이 그리고, 어, 요 노란색 추세선 요런 것들이, 어, 깨졌을 때는, 어, 손절을 하겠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예, 그런 이렇게 이제, 어, 음, 단기적인 어떤 매수 전략, 음, 어, 요 단기적인 매수를 해서, 음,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는 요 매수 전략은 일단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어, 한 가지 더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주봉에서, 주봉에서 볼린저 밴드, 어, 관점인데, 자, 음, 주봉 볼린저 밴드, 어, 관점이고요. 자, 요 헤드앤숄더는 좀 꺼놓고, 예, 자, 지금, 음, 아직까지는 아까 아, 아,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상방으로 완전히 턴했다는, 어, 완전히 턴했다는, 어, 완연한 상승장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이릅니다. 예. 어, 그렇지만 이제 상승장 초입이다라고 의심할 수 있는 근거들이 있기 때문에, 어, 매수 관점에서 보는 거고요. 예, 그렇지만 아직 완벽하게 화, 확인이 된 건 아니다. 예, 예, 그러한 부분에 대한 근거로서 또 더 말씀드리자면 주봉, 주봉 관점에서 보자면 주봉 볼린저 밴드를 아직 상방으로 돌린 건 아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아직까지는, 어, 상승 거래량이 터진 게 아니다. 예, 여기서 보시면은 요 음봉에서 지금 이만큼의 거래량이 터졌었는데, 예, 이거를 능가하는 지금, 어, 상승 거래량이 터진 건 아니거든요. 예, 그리고, 음, 매집 구간이 요 하방에서의 이 전체 하락의 하락 대비, 어, 이제 바닥권에서의 이제, 어, 매집 구간이 이게 지금 주, 주로 지금 크게, 어, 주가 많지는 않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매집 구간이 좀 짧은 게 아니냐, 예, 이런, 어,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볼린저 밴드 관점에서는, 예, 아직까지, 예, 볼린저 밴드는 지금 굉장히 지금 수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보시면 이제 폭이, 이 세로축 폭이 이렇게 넓다가, 예, 하락할 때는 이제, 어, 이 볼린저 밴드를 넓히면서, 음, 입을 열, 아, 이제 하, 아, 하단부를 열, 밑으로 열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고, 이제 바닥권에서 이제 횡보를 하면서 볼린저 밴드는 수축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이게 볼린저 밴드 이제 수축하는 구간이, 수축하는 구간이 주로 이제 매집 구간이기 때문에 매집 구간이고, 이 매집이 다 끝났을 때 이제, 어, 시세가 위로 터지면서 볼린저 밴드 상방으로 위로 저, 어, 열어 젖히면서, 예, 그러면서 이제 상승을 하게 되는데, 어, 볼린저, 주봉의 볼린저 밴드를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어, 이러한 어떤 매집 구간이 충분하지가 않고, 예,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매집 구간이 아직 충분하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어, 긴 어떤 매집 기간이 더 아, 앞으로 필요할 수도 있다. 예, 이런 부분도, 어, 생각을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간다면, 그렇게 간다면 예를 들자면 이런 식이겠죠. 어, 볼린저 밴드 상방까지 중단을 돌파했으니까 상단까지, 어, 상승을 하되, 요 상승, 어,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맞추고, 음, 아, 상단을 맞추고 저항을 받아서 다시 눌려서 볼린저 밴드 중단을 다시 때리고, 이후에 볼린저 밴드, 어, 상, 어, 상단을 돌파를 하지만, 어, 다시 또 회귀를 해서 다시 또 중단을 때리고, 그 이후에 뭐 올라, 어, 이제 어, 볼린저 밴드를 이제 열어 젖히면서 올라간다던가, 예, 올라간다던가, 혹은 뭐 이 과정 중에, 어, 볼린저 밴드 중단을 뭐 이탈해서 다시 볼린저 밴드 하단을 다시 때린다던가, 예, 이런 식의 어떤, 음, 주봉에서의 좀 이, 이렇게만 본다고 하더라도 여기까지가 이천이십삼 년 사월이거든요. 예, 몇 달 걸리는 거죠. 이, 이 정도만 한다고 하더라도, 예, 이런 식으로 좀, 어, 와리가리 하면서, 뭐 아니면은 뭐 더 길게, 예, 더 시간을 더 길게 끌 수도 있는 거고요. 음, 이렇게 좀 오랜 시간 동안, 어, 매집 구간을 만들면서 하방에서 볼린저 밴드 수축이 되어 있는 이 하방에서 좀 와리가리 하면서, 음, 예, 와리가리 하면서 매집 기간을 길게 가져가고 그 이후에 어, 상방으로 턴할 수도 있다. 예, 이런 부분들은 좀 염두에 두면서, 염두에 두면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지금, 어, 마음 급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많이 계실 텐데 아직까지는 뭐, 음, 마음 급할 필요는 전혀 없고, 전혀 없고 충분히 확인하면서 매매를 하더라도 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들은 아마 줄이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아니라 만약에 정말, 음, 강한 불장, 예, 이런, 이런 시기처럼 강한 불장이 온다 만약에 그렇게 봤을 때, 그렇게, 그렇게 됐을 때는 뭐 그런, 어, 그렇게 됐, 됐다고 판단할 때, 그때 이제, 그때는 이제 뭐, 음, 달리는 말이라도 올라타야겠지만, 예, 그럴 가능성은 지금 높진 않다. 아직까지는 뭐 금리도 높은 상황이고요. 금리도 높은 상황이고, 음, 뭐 이때는 뭐 돈을 뭐 무한정 지금 풀어내고, 풀, 어, 찍어냈을 때, 어, 어, 금리, 예, 어, 거의 제로 금리 상황에서 돈을, 어, 양적 완화하면서 무한정 찍어냈을 때, 예, 그때 이제 올라갔던 거기 때문에 지금 그런 상황은 아니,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런 상황은 아니고, 예, 그리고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러한 어떤 매집 기간도 짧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음, 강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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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십일 년도 이제 불장, 어, 이십 년, 음, 어, 이십 년도 불장처럼, 음, 그런 하-, 불장이 지금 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예, 아니기 때문에, 어, 마음을 급하게 먹을 필요는 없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오늘 뭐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음, 이 정도까지 하고, 예, 더 추가적인 내용이 있으면, 어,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이 좀 길어졌는데, 어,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